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답니다. 나라마다 자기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다 있죠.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이곳을 세계의 배꼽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바로 발리라고 합니다. 그만큼 뭐 그들이 생각하기에 자연과 문화, 뭐 종교의 중심지라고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짜 모습은 어떨지 이자영 씨 안내를 받으면서 오늘 발리로 떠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특별히 발리를 여행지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영화에서 너무 아름다운 곳으로 표현이 돼서 한 번쯤 가고 싶은 도시였는데요. 친구가 갑자기 발리 여행을 간다기에 정말 얼떨결에 따라다녀왔습니다.
그렇군요. 아, 원래 오랫동안 준비한 여행도 그 맛이 있지만 이렇게 네. 갑자기 찾아온 여행도 좀 색다른 그런 매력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좋으셨나요?
생각 이상으로 너무나 좋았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게 갑자기 찾아온 이 설렘 같은 여행이 아닐까 싶은데요. 인도네시아 발리로 떠나보겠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꾸따 거리로 나왔습니다. 발리에서 음식 때문에 고생한 적은 없었습니다. 바로 다국적 사람들이 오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면 발품과 손품을 팔아야 합니다. 첫날 고른 음식들은 모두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섬이지만 아픔도 있는데요. 이천이 년 발리에서는 폭탄 테러가 일어났죠. 이것은 그때 죽은 사람들의 넋을 기리려고 세운 추모비입니다.
현지 분위기를 느껴보기 위해 현지 의상을 구입하러 갔습니다.
발리 전통 복장이 따로 있죠.
네, 있습니다. 제가 사려고 한 것은 사롱이란 건데요. 하나의 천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서 잘만 입으면 무척 실용적입니다.
음, 이제 드레스처럼 입을 수도 있고요. 시원하겠어요.
저녁 시간에 맞춰 스미냑으로 이동했습니다.
특별히 여기를 찾아오신 이유가 있나요?
네, 테러를 대비한 다음 날은 일일 투어를 신청해 다녀왔습니다. 찾아간 곳은 빠당빠당 비치입니다. 이곳은 서핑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서핑보드를 싣게끔 개조된 오토바이를 보는 것도 발리만의 특징입니다. 주차된 오토바이들이 모두 서핑족이 타고 온 건데요. 그들이 있는 빠당빠당 비치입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정말 저기 다 모여 계시네요.
특히 이 해변은 영화 속의 배경이 되면서 찾아오는 사람이 늘었다고 합니다.
음. 해변이 생각했던 것보다 넓진 않네요.
네, 하지만 아늑했는데요. 발에 보드를 묶어 보드가 파도에 떠내려가지 않게 합니다.
음. 이게 사실 서핑하기 쉬운 게 아니죠.
네, 물론 쉽지 않았는데요. 좋은 파도를 골라 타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음.
다음 찾아간 곳은 원숭이 사원으로 알려진 울루와뚜 사원입니다. 사원에 입장하려면 무릎을 가려야 해서 천을 두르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원숭이가 바나나 압수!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저 정도면 얌전한 건데요. 아예 이렇게 떼를 쓰는 원숭이도 있습니다.
아, 바나나 어딨어? 이렇게. <laughs>
네, 바나나를 줘야 물려갑니다. 원래 원숭이들은, 원숭이들의 먹이는 고구마인데요. 관광객들이 바나나를 주어서인지 고구마는 찬밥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 바나나의 단맛이 있어서 그런지요. 고구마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네요.
네, 오로지 바나나를 달라고만 합니다. 사원은 발리섬 최남단에 있으면서 절벽에 지어져 있어서 유명한데요. 그 경치가 장관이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빠지지 않고 들리는 명소입니다.
와, 정말 아찔한 절벽 위에 있는 거네요.
특히 이곳에선 영화 빠삐용의 절벽 장면을 찍었다는데요. 그 장면을 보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곳이 유명한 절벽 사원입니다. 사원은 바다의 신을 모시는 힌두 사원 중 가장 중요한 사원이라고 합니다. 햇살을 피해 정자로 들어왔는데요. 절벽을 따라 만든 길이 아름다운 울루와뚜 사원이었습니다. 섬의 안쪽에 있는 우붓으로 왔습니다. 마침 점심때라 소문난 맛집을 찾아 곳에는 뜨갈랄랑이란 계단 돌아오는 길에 길게 늘어뜨린 장대가 유난히도 많아 물어봤습니다. 대나무 장식은 펜조르라고 하는데요. 갈룽안이란 축제의 날에 조상의 영혼을 환영하는 의미로 집 앞에 장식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장식이 멋지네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세요?
인테리어가 독특하다는 포테이토 헤드 비치 클럽을 찾아갔습니다. 소문난 장소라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저도 이십 분 정도 기다린 후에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럼 이곳에 가려면 예약을 하고 가는 게 좋겠네요.
네, 특히 좋은 좌석에 앉으려면 그러는 편이 좋겠죠? 제일 좋은 좌석은 수영장 앞인데요. 그러려면 일정 금액 이상을 주문해야 좌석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음. 아, 바로 이런 풍광들을 볼 수 있어서 그렇군요.
네, 무료로 수영도 가능해서 수영복을 입고 가길 추천합니다. 다음 날은 꾸닝안 이란 축제일이었습니다. 갈룽안 축제 기간 동안 찾아온 조상의 영혼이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거리가 통제되고 사원마다 사람들이 모여서 조상을 떠나보내는 의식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추석 같은 날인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핵과일과 햅쌀로 음식을 장만하듯 여성들은 정성스럽게 마련한 음식을 사원에 바칩니다. 그리고 이날은 선과 악이 싸워 선이 이긴 날이기 때문에 승리를 축하하는 거리 행렬이 이어집니다. 갈룽안은 하루가 아닌 며칠 동안 이어지기 때문에 시기만 잘 맞추면 축제를 볼 수 있습니다. 도심을 벗어나 우붓으로 향하였습니다.
우붓에는 이것저것 볼거리가 많죠?
네, 여행자를 즐겁게 하는 마을이었는데요. 여기는 사라스와티 사원입니다. 우붓의 수호신이자 교육과 예술을 관장하는 사라스와티 여신에게 헌정된 사원이었습니다.
음.
예술을 관장하는 여신의 사원이어서 그런지요. 아름답네요.
사원을 출입할 때는 역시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
네.
우붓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서 관광객들에겐 오며 가며 쉼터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또 사원 앞 마당에서는 밤마다 공연도 벌어진다는데요. 공연을 보려면 티켓을 사야 하지만 조명이 켜진 경치만 봐도 멋진 사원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뭐 공연 보러 가신 건가요?
여기는 원숭이 숲입니다.
네.
입구에서는 원숭이 먹이로 바나나를 팔고 있었는데요. 안에 들어가니 바로 바나나를 먹는 원숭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음. 근데 발리의 다른 곳에도 전체적으로 원숭이가 많지 않나요?
네, 물론입니다. 하지만 원숭이 숲만큼 그들의 서식처에서 원숭이들을 볼 기회는 별로 없겠죠? 가까이에서 본 원숭이들은 정말 영리했습니다. 바나나 껍질을 벗겨 먹으려고 애를 쓰다가 결국 까먹는데 성공했고요.
네.
어느 원숭이는 병뚜껑을 열려고 하지만
음. 성공했을까요?
실패를 하더니 과감하게 버리고 갑니다.
그렇군요.
이곳에선 원숭이가 주인이고 사람들은 손님입니다. 숲 깊숙이 들어가니 줄기인지 뿌리인지 모를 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바로 반얀나무였는데요. 밧줄같이 길게 늘어진 것은 나무줄기에 씨앗이 자라면서 생긴 뿌리입니다.
엄청 길군요.
숲 내부에는 힌두 사원도 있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깨끗하고 정갈한 사원과는 달랐습니다.
음. 근데 이 숲 규모가 굉장한가 봐요.
네, 겉보기와는 다르게 매우 넓었는데요.
네.
원숭이들은 곳곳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어떤 녀석은 사람들을 공격해서 바나나를 빼앗아가기도 하고요. 간혹 얌전해 보이는 원숭이들도 있지만 언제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미술관에 가셨나 봐요.
여기는 네카 미술관입니다. 우붓은 예술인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지에서 발리의 문화에 매료되어 찾아오면서 그 이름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발리만의 독특한 그림들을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우붓에는 구경거리도 체험할 거리도 많습니다. 모 드라마에서 나와서 인기를 끌었던 드림캐쳐도 우붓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네, 다음 찾은 곳은 ear candle인데요. 목 근육 마사지와 함께 촛불을 이용해 귓속을 부드럽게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조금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냥 봤을 때는.
Ear candle 체험을 마친 후 재즈바를 찾았습니다. 이른 시간이라 손님이 적었는데요. 술 대신 차를 시켜도 친절한 발리 사람들 덕분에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If you ever love a man so much, you tremble in pain.
며칠 동안 발리를 여행하고 보니 발리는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마음의 휴식처 같은 섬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에 봤던 이 발리의 노을이요. 마치 제가 현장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의 편안함을 주는 그런 여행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소개해 주셨던 우붓 때문에 발리를 가시기도 하고요. 뭐 예술의 마을로 유명해지기도 했으니까요.
네.
근데 이 발리를 장점을 꼽을 때 지루하지 않아서 좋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휴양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할 거리가 많다라는 얘기 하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발리 여행을 하기 전까지는 휴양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서핑같이 신나는 액티비티를 즐길 수도 있고 또 마사지나 ear candle 같이 편안한 힐링을 즐길 수도 있고요. 또 저는 그 체험 축제 기간에 겹쳐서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러셨군요. 이동하실 때 좀 불편함은 없으셨나요?
네, 발리를 구석구석 돌아보기 위해서는 오토바이가 가장 좋은 교통수단이라고 말씀들 하시는데요.
음.
오토바이를 못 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택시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일일 투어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길이 좀 이렇게 넓지가 않다 보니까 좀 교통체증도 있을 수 있고 하니 뭐 오토바이가 어려우시면은 뭐 이렇게 투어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다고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덕분에 발리 여행 즐겁게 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는요, 떠나고 싶은 수많은 여행지를 두고 항상 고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여행지가 여러분을 선택하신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희 감정 속에 또 기억 속에 있던 어떤 것들이 감정을 유발해서 여행을 떠나게끔 만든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떤 여행지가 여러분을 선택하셨, 선택했는지 궁금합니다. 세상 넓다 앞으로 에이치디 영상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